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엔케이맥스가 말기암 완전관해에 앞서는 것 같다 라는 댓글이 있었는데 오늘은 엔케이맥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NK세포치료제 전문기업 엔케이맥스는 SITC 미국 면역암학회에 제출한 폐암 임상결과 초록이 채택돼 11월 공개될 예정이라고 27일 밝혔습니다. SITC는 암 연구와 치료에 종사하는 전세계 42개국 약 2,400명 이상의 과학자, 연구자, 임상의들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세계적인 학회입니다. 암 환자 치료라는 공통적인 목표를 가지고 면역치료법 개발과 발전을 위한 학술대회로 11월 미국 워싱턴에서 개최된다고 합니다. 엔케이맥스는 미국 면역암학회의 슈퍼 NK, 키트루다 병용요법으로 진행한 비소세포 폐암 임상 결과를 발표합니다. 이번 초록은 암에 대한 면역 및 세포치료제 분야의 핵심적인 내용을 다루는 면역요법의 진화 프로그램에 수록될 예정입니다. 초록에 실린 내용은 엔케이맥스의 독보적 기술로 배양한 고활성 NK세포 비소세포 폐암에 대한 최종 결과로 작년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우수한 중간 결과를 발표하며 엔케이맥스의 슈퍼 NK 글로벌 입지를 다진 바 있습니다. 박상우 엔케이맥스 대표는 엔케이맥스는 암 종류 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고형암 임상에 주력하고 있으며 이번 결과는 암 사망률 1위인 폐암에 대한 최종 결과이다. 또한 지난번 육종암 결과에 이어 비소세포 폐암에서도 치료 효과를 보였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며 학회 이전에 데이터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슈퍼 NK세포 치료제는 더욱 많은 고형암에 사용될 수 있을 것이며 이를 위해 글로벌 빅파마 및 미국 투자자들과 지속적인 협력을 추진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NK세포 치료제 전문기업 엔케이맥스가 다가오는 11월 미국 면역암학회에서 폐암 최종 임상 결과를 공개할 예정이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